회전의자에 앉아서 빙글빙글 해보셨죠? 마치 주변의 사물들이 나를 중심으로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실제로 돌고 있는 것은 나 자신인데 말이죠. 그런데 외부로 나와서 보니 어라? 방 전체가 회전의자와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었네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아니라 방 안의 사물들이 나를 중심으로 빙글빙글 돌고 있었다는 게 말이 되겠죠? 내가 돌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주변의 사물들이 돌고 있는 것일까? 이 문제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학자들이 고민했던 주제입니다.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과 행성을 비롯한 천체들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는 하늘천, 움직일 동, 천동설. 반대로 태양이 가만히 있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고 있다는 땅지, 움직일 동, 지동설. 이름은 같은데 성이 다른 동설이 두 녀석은 각각 천씨 집안과 지씨 집안의 명예를 걸고 수천 년 동안 싸움을 계속해왔는데요. 승자는 누구일까요? 우선 아주 옛날 사람들이 생각한 우주의 모습을 보면 어린이 동화 속에나 나올 법한 우스꽝스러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오천 년 전에 메소포타미아에 거주하던 수메르인들은 땅이 평평한 모양이고 하늘색 천장이 지붕처럼 덮고 있고 하늘과 땅 사이 공간에 태양, 달, 별들이 둥실둥실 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사는 땅은 바다 위에 떠다니는 배와 같다고 생각했죠. 그렇다면 바다는 어떤 공간에 담겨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고대 인도 사람들은 바가지를 뒤집은 것 같은 지구를 엄청나게 큰 코끼리들이 떠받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 그래도 지구가 둥근 모양이라는 인식은 있었네요. 코끼리는 엄청나게 큰 거북이가 받치고, 거북이는 거대한 뱀이 받쳐주고, 거대한 뱀이 이 세상을 감싸고 있다고 생각했죠. 설마 진짜 이렇게 생각했다고? 당시의 사람들은 우주가 이렇게 생겼다고 아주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 이런 어처구니 없는 우주관에 대해 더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느라 피가 타서 골아버린 피타고라스는 공 모양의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있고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여러 철학자들이 이런 우주관에 대해 동의했습니다. 이어서 백여 년 후 그리스의 천문학자 에우독소스는 지구를 중심으로 여러 겹의 천구가 감싸고 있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공 모양의 층 바깥에 공 모양의 층이 또 감싸고 있고 또 그 바깥에 공 모양의 여러 층들이 겹쳐서 감싸고 있는 모델이었죠.
가장 바깥층에는 수많은 별들이 새겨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로 여러 천문학자들의 손을 거쳐 우주관은 계속 수정되었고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이백 년 전에 프톨레마이오스가 당시에 가장 완벽한 천동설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한다면 이보다 완벽 정확한 모델은 없었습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잡았기 때문에 행성들의 궤도가 상당히 복잡하게 보이네요. 이후로 천오백 년 동안 이 천동설 모델은 대체 불가한 교과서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죠. 그도 그럴 것이 내가 두 발을 땅에 붙이고 서 있는 이 지구가 움직인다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도 없었고, 누구나 하늘을 보면 태양이 움직여서 뜨고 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태양이 고정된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사실 지구가 중심이 아니라는 지동설은 이미 옛날부터 제기되어 왔는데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 모델만으로도 천체의 움직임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천동설이 지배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오백 년 전 십육 세기 유럽에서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창했는데 천동설보다 행성들의 궤도가 훨씬 정돈된 모습이 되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천동설에게 게임이 되지 않던 지동설이 이제 천동설을 적극적으로 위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후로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직접 만든 망원경으로 우주를 관측해서 지동설이 맞다는 것을 입증하고 널리 알리려고 노력했지만 아직 사람들은 잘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람들 생각에 이렇게 큰 지구가 움직이는데 부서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 누구도 지구가 움직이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담으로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가 갈릴레이의 지동설 주장을 철회하라고 종교재판을 하고 협박을 해서 갈릴레이가 지동설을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하고는 재판정을 나오면서 그래도 지구는 돌지롱 메롱 하고 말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는데 이것은 약간 왜곡된 사실입니다. 애초에 그 당시 교회는 천동설이나 지동설을 기독교 교리로 생각하지도 않았고 교회 성직자들이 제각각 천동설을 믿는 사람, 지동설을 믿는 사람이 나뉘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단지 지동설이 당시에 확실한 증거도 없고 제대로 정립되지 않아서 교회에서는 갈릴레이에게 권고만 해주는 정도였죠. 지동설이 아직 확실한 증거가 없으니 그걸 진리라고 가르치지는 말고 단지 가설일 뿐이라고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중세교회는 정치적 역할도 했기 때문에 그 당시 이런 권고를 해주는 것은 교회가 하는 당연한 역할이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갈릴레이가 불을 던집니다. 천육백이십삼 년에 갈릴레이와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 교황으로 즉위하는데 갈릴레이가 교황에게 부탁을 합니다. 친구야, 아, 아니 아니 교황아, 아니 교황님, 지동설에 관련된 책을 만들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오. 그리하여 갈릴레이는 천육백삼십 년에 두 우주체계에 대한 대화라는 책을 발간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책에서 천동설을 지지하는 사람을 바보라고 표현했는데 그 바보가 마치 교황인 것 같은 뉘앙스를 풍겼죠. 당시 성직자들 중에 천동설 지지자들은 전부 분노했습니다. 갈릴레이를 잡아와! 결국 종교재판이 열렸고 그 당시 유행했던 고문이나 화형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갈릴레이를 미워한 천동설 지지자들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형식적으로 혼내는 것에 그쳤습니다. 앞으로는 지동설 관련된 주장을 하지 않겠습니다. 에헴, 알겠다. 얘들아, 나 갈릴레이 혼낸 거다. 동의하지? 이것으로 재판 끝! 세월이 지나 천육백사십이 년 갈릴레이는 생을 마감하고 같은 해 크리스마스에 태어난 영국의 과학자 아이작 뉴턴이 과학계를 뒤집습니다. 뉴턴은 우주의 모든 역학을 설명할 수 있는 물리법칙을 내놓았고 그동안 불완전했던 지동설이 완벽하게 설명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천동설은 관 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관에 들어간 정도가 아니라 아예 관 뚜껑에 못을 박아버리게 되죠. 뉴턴은 아마도 이제 천동설과 지동설에 대한 논쟁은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지동설의 완벽한 승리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돈다고 해도 사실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여기 완벽한 암흑 속에 우주복을 입은 남자가 떠 있습니다. 움직이는지 정지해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멀리서 여자가 탑승한 우주선이 다가옵니다. 남자는 자신이 멈춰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자는 자신이 멈춰 있고 우주복을 입은 남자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 중에 누가 멈춰 있고 누가 움직이는 것일까요? 내 움직임을 결정하는 것은 상대방의 움직임과 관련이 있죠. 이렇듯 지구와 태양도 어느 것이 멈춰 있고 어느 것이 움직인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태양도 거대한 나선은하 안에서 상대적인 속도 초속 이백 킬로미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동설이 의미를 갖는 것은 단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고 해야 태양계 행성들의 궤도를 간단하게 그릴 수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지동설과 천동설은 이제 수천 년 동안의 싸움을 끝내고 화해를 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중심이 어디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주의 끝지점이 어디인지 모르니까요. 그런 면에서 지구를 중심에 놓은 천동설도 태양을 중심에 놓은 지동설도 어느 것도 완벽한 설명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도 천문학을 연구하는 데에는 둘 중 지동설이 더 도움이 되겠죠. 행성들의 궤도를 더 간단 명료하게 표현해 주니까요. 이런 맥락에서 수학적으로는 지동설이 더 맞는 것으로 볼 수 있겠지만 철학적으로 보면 우리 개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오히려 천동설일지도 모릅니다. 아직까지 지구를 제외한 다른 곳에서 외계 생명체를 발견한 일이 없죠. 만약 이 드넓은 우주에서 우리 지구에만 생명이 존재한다고 가정한다면 모든 우주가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는 천동설이 터무니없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